자, 한편 사선발까지는 뭐 문승원 선수, 박종훈 선수 완성형입니다. 어, 오선발 자리를 두고 많은 선수들이 경합을 벌일 텐데요. 뭐 이건욱 선수, 정수민 선수, 김정민 선수 여러 명의 선수들이 있는데 현재까지는 누가 가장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을까요?
어, 엊그제 얘기했던 거 똑같네요. 조금 전에 이제 인터뷰 그 나왔지만은 이건욱이 현재로서는 조금 더 앞서고, 그 다음에 이제 좌완의 이점이 있는 김정빈이 있는데 오늘 김정빈이 또 홈런 맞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김정빈은 뭐냐면 이제 제구가 좀 들쭉날쭉하니까 아, 오 선발 싸움을 합니다만 만일 김정빈이 안 될 경우에는 어, 스윙맨으로 돌리는 게 아니고 현 시점에서는 김정빈은 퓨처스리그로 보내가지고 선발 수업을 쌓게 하겠다. 그러다가 선발 쪽에서 좀 이제 펑크가 나면 그 자리에 대체하겠다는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오원석이라든지 정수민 선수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기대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은 현 시점에서 보면은 이건욱 선수가 지난해 또 출전 경험도 많으니까 오선발로는 조금 유력하다고 봐야겠습니다.